한국인은 같이 힘을 합쳐서 뭔가를 해결하고 그 과정에서 서로 화합하고 단결하고 사랑하는 거, 이런 삶을 좋아해요. 그래서 자살률을 떨구고 극단주의를 해결하는 방법은 그 사람들 처벌하거나 마음을 곱게 써라 이렇게 충고하거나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잃어버린 우리를 되찾아야 됩니다. 공동체 복원해야 돼요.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생존 불안에 시달리고 또 남들한테 무시당할까 봐 시달리고 사회에 나가서 각 개인들이 피 터지는 개인 간 경쟁, 오징어 게임을 해야 되고 이런 사회에서 한국인은 절대 행복할 수 없다. 그리고 극단주의도 사라질 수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한국 사회를 화목한 사회로 바꾸고 우리가 다시 여기저기서 복원되고 국가적 차원에서 또 우리가 복원되는 그런 사회를 만들 때 저는 극단주의도 해결할 수 있고 자살률도 떨어뜨릴 수 있고 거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. 그래서 한국인의 미래는 돈 많은 사회가 아니라 화목한 사회, 그러니까 우리가 되어서 살아가는 모두가 그런 사회로 나아갈 때 한국인들의 미래는 밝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